지금 점주님들 코너에 몰리신 분들 되게 많은데 지금 그런 상황들이 이 뉴스뿐만이 아니고 지금 곳곳에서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창플지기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좀 안 좋은 소식이죠. 칼부림으로 세 명이 돌아가셨다고 합니다. 피자 프랜차이즈 얘기인데요. 인테리어 갈등이라고 했지만 본사와 가맹점 간의 갈등에 대한 본질적인 얘기에 대한 제 생각을 이야기 드리려고 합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제 개인적인 피셜입니다. 갈등이 엄청나게 많지만 현재 많이 고달픈 분들이 많죠. 그 부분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는가, 이 부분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과거에 저도 프랜차이즈 사업을 오래 했잖아요. 십일 년 정도 했으니까. 그때 종종 가맹점주분들이 정말 분노에 휩싸여가지고 본사로 찾아오는 경우들이 있었어요. 한 번은 검정색 봉지를 들고 본사로 다 쳐들어온 가맹점주분이 있었습니다. 쳐들어왔다는 표현은 정말 쳐들어온다는 개념입니다. 이거는 앞뒤 안 재고 그냥 얼굴은 정말 비장했고요. 처음에 오픈하기 전에 제가 얼굴을 본 상태이기 때문에 어떻게 사람 얼굴이 이 정도까지 변했을까? 어떻게 이 사람이 이렇게 폭력적으로까지 변했을까? 이런 것들을 보고 좀 깜짝 놀랐는데 직원들이 그때 저에게 얘기를 한 게 대표님 경찰 부를까요? 이러더라고요. 근데 그때 내 방으로 모시고 오라고 얘기를 좀 한 적이 있습니다. 가맹점주분의 얘기를 들었을 때는 모든 것이 문제였어요. 지금 장사가 안 돼서 목구멍이 포도청이다, 뭐 이런 말부터 시작해서 일을 지금 내가 해야 되는데 스트레스 받고 이러는데 설상가상으로다가 내가 지금 계단 헛디뎌서 내려와가지고 다리 부상까지 입어가지고 일을 하는 것 내가 너무 힘들다. 거기다 처음 인테리어 공사할 때 요거 요거 잘못됐으니까 요거 시정해 달라고 했는데 전화했는데 제대로 해주지도 않고 아직도 그게 처리가 안 됐다, 이런 얘기들도 하고 슈퍼바이저한테 그렇게 내가 통화를 해가지고 얘기했는데 계속 뭐 원론적인 얘기만 하고 해결된 게 하나도 없다, 뭐 이런 말들이었어요. 본사의 잘못도 있고 개인의 잘못도 있죠. 근데 어쨌든 그것 때문에 좀 힘든데 바뀐 환경 때문에도 힘들었다는 부분들도 있고 본인 삶에 대한 것들을 종합적으로 판단했을 때 지금 진퇴양난에 빠진 뭔가 좀 꽉 막혀있는 상황인 거예요. 가맹점주분들도 케바케잖아요. 어떤 점주들은 자신의 뜻을 조리 있게 잘 이렇게 설명도 하고 어찌 보면 약간 좀 얍삽한 것 같기도 하지만 어쨌든 좀 현명하게 이렇게 잘 풀어가지고 적당히 밀당도 하고 밉지 않게 이렇게 실속을 차리는 점주분들도 계시지만 그 외적으로 그렇지 못한 점주분들도 있죠. 사람은 다 다르니까. 그 상황에서는 지금 당장 해결해 줄 수 있는 것들이 사실 특별히 없어요. 물론 저도 해결을 하려고 했겠죠. 왜냐면 점주니까. 대신에 지금 당장 할 건 없었지만 하나하나 듣게 됩니다. 얘기를 다 듣는 거예요. 때에 따라서는 우리 직원들 얘기가 나올 때는 아니 그 친구가 그랬어요? 우리 땡땡 대리가 그랬어요? 그 친구 못 쓰겠네. 제가 좀 뭐라고 좀 하겠습니다. 제가 바로 조치하고 앞으로 다른 직원들로 제가 교체해 드릴 테니까 이번 거는 좀 넘어가시죠. 이러기도 하고, 또 어떤 부분에 대해서는 점주님 말씀이 사실이라고 한다면 그건 점주님 말씀이 맞다. 이건 바로 내가 시정 조치를 해야 될 부분이다. 이건 제가 사실관계 확인하겠다. 대신 체크해 볼 거다. 이거 점주님 얘기 맞으셔야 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들도 있고, 통계상 최근 이, 삼 개월 동안 점주님 가게뿐만 아니라 지금 딴 데도 다 빠졌고, 그러다 보니까 앞으로 좀 체크할 테니까 이 부분은 좀 더 지켜봐 달라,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그렇게 한 시간 남짓 그렇게 들었어요. 근데 마지막에 그 점주님이 다 얘기를 한 다음에 저에게 얘기한 말이 좀 인상적이었습니다. 사실은 여기에 다 불질러 버리고 자기도 죽으려고 했다고 까만 봉지 안에 있는 신나통을 보여주는 거예요. 순간 그 얘기 듣자마자 얼마나 섬뜩해요. 진짜 섬뜩했지만 이미 눈빛은 돌아왔어요. 그래서 잘 타일러 가지고 주차장까지 제가 직접 내려가서 차 빼고 하는 것까지 에스코트 했던, 그렇게 해서 집에 보내드렸던 그 기억이 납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사는 게 고달픈 분들에게는 정석을 들이밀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게 다 사람이 하는 거고, 어찌됐든 지금 우리와 인연이 된 상태에서 평소 공문이나 계약관계에 있어서는 정석대로 하는 게 맞지만, 안 그래도 삶이 고달픈 사람에게 대화도 없던 상태에서 정석을 들이밀면 그땐 벼랑 끝으로 내몰리게 되는 거죠. 사람 사는 세상이니까 말이에요. 두 번째는 원인이 어쨌든 간에 일이 그 지경까지 됐다면 대표가 가서 마무리 짓는 게 맞습니다. 그 지경까지 되지 않았을 때는 대표가 아니더라도 임원이나 뭐 본부장급 이런 다른 사람을 보내도 되지만 그 지경까지 됐을 때는 대표가 하는 게 맞아요. 세 번째는 그분들도 보등을 해달라는 게 아니에요. 내 편이 돼달라는 이유가 제가 볼 땐 대부분이에요. 사업하는 거기 때문에 땅 파서 사업하는 거 아닌 거 알지만 그래도 그 지경까지 됐을 때는 점주 편을 드는 게 맞습니다. 아무리 내 말이 맞고 본사가 맞아도. 이번에 뉴스에 피자 프랜차이즈 가맹점주가 본사 직원하고 인테리어 하는 회사 부녀를 칼로 찔러 죽였다는 소식을 듣고 정말 허탈했습니다. 인테리어 폭리? 아닐 겁니다. 인테리어 회사 부녀가 왔다고 했잖아요. 그 말은 개업 당시에 처음 창업하는 사람은 인테리어를 어떻게 할지도 모르니까 본사에 의뢰했을 것이고, 본사 또한 어려운 초보 창업자들을 위해서 나름 인테리어를 싸게 해주는 곳을 소개해줬을 가능성이 커요. 인테리어 회사가 지금 수많은 직원들을 거느린 법인 회사가 아니라 가족이 함께 운영하는 자영업에 가까운 인테리어 회사였을 겁니다. 그래서 싸게 해줬을 거예요. 인테리어뿐만 아니라 본질적으로 장사가 안 돼. 지금 내가 먹고 살기 힘들다. 이게 본질인데, 그러다 보니까 본사에 여러 가지 컴플레인을 넣었을 거고, 장사가 지금 당장 안 되는 걸 본사가 바로 해결해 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본사 입장에서는 이렇게 해보자 저렇게 해보자 제안도 했겠죠. 가만히 있을 수는 없으니까. 근데 사실상 목구멍까지 찬 점주들은 지금 획기적인 뭔가가 없으면 지금 목구멍에 포도청이기 때문에 와닿지가 않죠. 그 와중에 인테리어 하자를 해결해달라고 몇 번을 얘기를 했는데 콧등으로도 안 해주니까 점주 입장에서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건 명백하게 따질 수 있는 게 하나 생긴 거 아니에요? 본사는 본사대로 본사가 개입한 게 아니라 인테리어 회사를 연결해주는 정도였을 테니까 인테리어 회사에도 얘기를 했을 거고, 인테리어 회사 입장에서는 이미 에이에스 기간도 끝났을 거고, 그 하자는 우리 책임도 아니고 지금 기간도 지났을 거고, 왜 돈도 안 주고 일을 시키냐 뭐 이런 얘기도 했을 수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더 이상 극단적인 대립을 중재를 해야 되니까 본사 직원이 대동해서 인테리어 회사 분들하고 같이 방문을 했겠죠. 이럴 때 그 벼랑 끝에 몰린 점주의 말도 듣고 그 점주편이 돼 주었어야 될 것 같은데 본사 직원분은 자기가 결정권자도 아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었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아마도 정석을 얘기를 했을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점주 입장에서는 내 편이 아니라 인테리어 회사 입장을 대변하는 것처럼 들렸을 거예요. 극도로 몰렸을 그 상황에서는 본사가 내 편이 아니었던 겁니다. 결국 정석적으로 다 따져봤을 때 본사 말도 맞고 인테리어 회사 말도 맞으면 그러면 다음 남는 건 뭐죠? 단 하나도 만족스럽지 못하고 그동안 마음고생한 거, 앞으로 또 고생해야 될 것들, 누구에게 기대지 못하고 좌절하는 그 상황 속에서 이러다간 내가 죽거나 니들이 죽거나 이 둘 중 하나를 선택할 수밖에 없는 그런 극단적인 코너에 몰림, 그런 상황이었을 가능성이 컸겠죠. 지금 점주님들, 가맹점주분들, 지금 코너에 몰리신 분들 되게 많은데 지금 그런 상황들이 이 뉴스뿐만이 아니고 지금 곳곳에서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어요. 슬픈 일입니다. 이게 단순히 갈등에서 끝내는 게 아니라 이렇게까지 극단화되고 있구나. 서로 본사든 그 중간에 업체든 가맹점주든 그 누구도 윈윈하지 못하고 제로섬 게임에서 서로 생존을 위해서 지금 으르렁거리고 누군가는 코너에 몰리고 극단적인 상황까지 가게 되는 이런 상황이 너무 안타까워서 앞으로 본사 분들도 계시고 점주님들 계시겠지만 극단적인 상황에 몰렸을 때는 우리가 조금은 더 같은 편도 좀 대주고 얘기를 좀 더 듣고 기왕이면 책임이 있는 자리에 계신 분이 들어주고 지금 그 지경까지 됐을 때는 정석을 좀 죽이고 이렇게 하는 운영의 묘를 이어가면서 너무 극단적인 상황 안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창플지기였습니다.